코로솔산 들어보셨나요? 로즈마리, 라벤더, 야생장미 같은 식물에 들어있는 천연 항산화 성분이에요. 이 성분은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며 피부 건강, 면역력 강화, 스트레스 완화까지 다양한 효능이 연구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하루 100, 500개 정도가 권장되며 식품보다는 보충제나 천연 화장품 형태로 섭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코로솔산은 대체로 안전하지만 과다 섭취 시 위장장애, 신장 부담, 약물과의 상호작용 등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특히 기저질환이 있거나 약 복용 중이라면 섭취 전에 의사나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건강 성분, 코로솔산. 올바르게 활용하면 몸과 마음 모두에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어요.